여러분, 뇌졸중은 무섭게도 아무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사실 예고가 없는 게 아닙니다. 이미 몸이 보내는 신호가 분명히 있죠. 저도 환자들을 보면서 충격을 받았습니다. 멀쩡히 회사 다니던 오십 대 분이 팔에 힘이 잠깐 빠졌다는 증상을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가 일주일 뒤 뇌혈관이 터져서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살아나셨지만 반신마비가 남았어요. 이게 바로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 전조 증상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이걸 그냥 두통, 피곤함으로 착각하고 넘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뇌졸중 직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세 가지 신호와 함께 일일구 부르기 전에 하면 안 되는 행동 세 가지까지 확실히 알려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가족의 생명을 지킬 가장 중요한 오 분을 반드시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뇌졸중, 흔히 중풍이라고도 부르죠. 글자 그대로 뇌가 갑자기 타격을 입는다는 뜻입니다. 혈관이 막히면 뇌경색, 터지면 뇌출혈이라고 하는데 결국 결과는 같습니다. 뇌세포가 갑자기 죽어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문제는 이 두 가지가 원인은 달라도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이 너무 비슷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인뿐만 아니라 응급실에 도착하기 전까지는 의사도 정확히 구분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초기 대응이 늦어질 수밖에 없는 병이라는 거죠. 실제 제가 본 환자 중에 이런 분이 계십니다. 평소에 고혈압 약을 드시던 육십 대 남성분이었는데요. 하루는 갑자기 말이 잘 안 나온다, 혀가 꼬인다는 증상을 잠깐 겪으셨어요. 본인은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주무셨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반신마비가 와서 결국 응급실로 오셨죠. 만약 그 짧은 순간에 바로 병원에 오셨다면 완전히 회복할 수도 있었는데 지금은 지팡이에 의지해 살아가고 계십니다. 이게 바로 뇌졸중의 무서움입니다. 전조 신호는 잠깐 스쳐 지나가는데 그걸 놓치면 평생 후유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은 뇌세포는 다른 세포와 달라요. 심장은 멈췄다가도 다시 뛰면 회복되지만 뇌세포는 단 일 분만 혈류가 끊겨도 되살릴 수 없습니다. 전기가 끊기면 전구가 꺼지듯 산소와 영양 공급이 멈추면 그대로 꺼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뇌졸중은 시간 싸움입니다. 정맥 주사로 하는 혈전 용해술은 네 시간 반, 혈관을 직접 뚫는 시술은 여섯 시간 안에 해야 효과가 있죠. 하지만 이 시간을 버틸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사실은 분 단위, 초 단위로 뇌세포가 죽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뇌졸중은 일 년에만 십일만 명이 걸리고 사망률이 이십 퍼센트, 장애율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나한테는 일어나지 않겠지라고 생각하는 순간 바로 내 가족에게 닥칠 수도 있는 게 뇌졸중입니다. 결국 이 병은 조용히 다가왔다가 단 한 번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리는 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문제를 알아야 하고 전조 신호를 놓쳐서는 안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잠시 후 실제로 몸이 보내는 전조 증상 가지와 절대 하면 안 되는 응급 대처법까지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뇌졸중은 갑자기 오는 병이 아닙니다. 오기 전에 꼭 경고 신호를 보내요. 그런데 문제는 이 신호가 잠깐 나타났다 사라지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넘기기가 쉽다는 겁니다. 오늘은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얼굴이나 팔다리 한쪽에 힘이 빠지는 증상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는 밥그릇을 멀쩡히 들던 손에서 갑자기 힘이 빠져서 숟가락을 놓쳐버린다든지 시장에 갔다가 걷던 다리에 갑자기 힘이 풀려 휘청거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오늘따라 몸이 저리네, 무릎이 약해졌나? 하고 넘기십니다. 하지만 뇌졸중은 단순히 저린 게 아닙니다. 힘이 안 들어간다는 게 특징이에요. 이 신호를 놓치면 몇 시간 안에 반신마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입니다. 갑자기 말이 꼬이면서 발음이 뭉개져 나오거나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단어가 떠오르지 않고 음 그거 있잖아 그거 하면서 우물쭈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대답이 전혀 엉뚱하게 나오기도 합니다. 주변 가족이 들었을 때 왜 이렇게 혀가 꼬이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네? 이런 생각이 든다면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 게 아니라 뇌에서 보내는 위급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때 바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세 번째는 눈이나 시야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입니다. 갑자기 한쪽 눈이 잘 안 보이거나 사물이 둘로 겹쳐 보이고 커튼이 내려온 것처럼 시야가 가려지는 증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안과부터 찾으시는데요. 사실은 뇌혈관에 문제가 생겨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갑자기 발생했다면 눈이 아니라 뇌에서 보내는 신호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반드시 뇌 검사를 먼저 받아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바로 벼락두통입니다. 이름 그대로 벼락이 치듯 갑자기 찾아오는 아주 심한 두통이에요. 평생 느껴본 적 없는 극심한 통증이 한순간에 머리를 강타하는 겁니다. 실제 환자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망치로 맞은 것 같았다. 머릿속에서 폭탄이 터진 것 같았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시작되고 너무 심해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시작됐는지 순간까지 기억할 정도라면 그냥 두통이 아닙니다. 이건 뇌혈관이 터지기 직전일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중 단 하나라도 나타난다면 절대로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즉시 일일구에 전화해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 신호들은 단순한 피로나 일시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뇌가 마지막으로 보내는 나 지금 위험하다는 경고예요. 내 가족이 혹은 내가 이 증상을 겪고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행동해야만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뇌졸중은 신호를 알아차린 뒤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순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무조건 일일구를 가장 먼저 부르셔야 합니다. 실제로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어르신이 집에서 갑자기 한쪽 팔이 안 올라간다고 했는데 가족들은 전화를 받자마자 조금 쉬세요. 제가 차 몰고 갈게요 하면서 준비하다가 한 시간 이상을 허비합니다. 그 사이 환자는 말을 못하고 몸은 점점 더 굳어가죠. 일일구를 바로 부르면 구급대가 평균 오 분 안에 도착합니다. 그 오 분이 환자의 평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아들한테 먼저 전화할까? 짐 챙길까? 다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일일구. 이게 살리는 길입니다. 두 번째, 환자를 눕히고 숨길을 열어주셔야 합니다. 쓰러진 분이 토하거나 침을 흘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순간 당황해서 물을 먹이거나 억지로 세우려 하시면 안 됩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환자를 바닥에 편하게 눕히고 고개를 옆으로 살짝 돌려주는 것입니다. 이렇게만 해도 기도로 음식물이나 토사물이 들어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작은 행동 같지만 이것이 폐렴 같은 합병증을 막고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세 번째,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 세 가지. 일. 손 따기. 피를 조금 낸다고 막힌 뇌혈관이 뚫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상처만 만들고 세균 감염 위험을 키울 뿐입니다. 이. 우황청심환 먹이기. 의식이 흐려진 환자에게 약을 억지로 먹이면 기도로 들어가 폐에 큰 위험을 줍니다. 삼. 주무르기. 팔이나 다리를 주물러봐야 막힌 혈관은 절대 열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골든타임만 놓치게 됩니다. 여러분, 뇌졸중은 내가 뭘 해보겠다고 나설수록 더 위험해집니다. 그 순간 가장 현명한 행동은 일일구에 맡기고 환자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것. 이것만 지키셔도 생명을 살리고 후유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뇌졸중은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벼락 같은 병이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 몸이 오랫동안 준비를 해온 결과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어느 단계에 와 있는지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뇌혈관 건강을 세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영 단계, 건강 단계. 아직 고혈압도 없고 당뇨나 콜레스테롤 문제도 없고 담배나 술도 크게 문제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예를 들어 육십 대인데도 혈압이 정상이고 정기검진에서 혈관 깨끗하다는 말을 들으셨다면 바로 이 단계입니다. 마치 총알이 하나도 장전되지 않은 안전한 권총과 같은 상태죠. 일 단계, 위험 요인 단계. 혈압이 조금씩 올라가고 당뇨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고 담배를 오래 피우거나 술을 자주 마시는 단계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마다 혈압약을 챙겨 드시면서도 담배를 못 끊으신 오십 대 남성분, 또 회식 자리에서 일주일에 서너 번 술을 드시는 직장인, 이런 분들은 이미 위험 요인을 품고 있는 겁니다. 이건 마치 총알을 하나 둘 넣어두고 있는 단계예요. 이 단계, 동맥경화 단계. 혈관 벽이 딱딱해지고 기름때가 끼듯 찌꺼기가 쌓여 흉터가 생기는 단계입니다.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는 이미 병이 진행 중이죠. 예를 들어 운동할 때 괜히 숨이 차고 계단 오를 때 예전보다 훨씬 힘들다거나 다리에 쥐가 자주 난다 하시는 분들, 이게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혈관이 좁아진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때는 총알이 이미 장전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아쇠만 당겨지면 바로 사고가 터질 수 있죠. 삼 단계, 발병 단계. 마지막으로 실제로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버린 상태입니다. 뇌졸중, 뇌출혈이 바로 이 단계에서 발생하죠. 예를 들어 멀쩡히 회사 다니던 사람이 잠깐 팔에 힘이 빠졌다는 신호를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가 며칠 뒤 쓰러져서 반신마비가 된 사례. 바로 삼 단계 발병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어느 단계에 서 있는지 아는 겁니다. 혈압약, 당뇨약을 먹고 계시다면 이미 일 단계 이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담배를 오래 피우셨거나 매일 늦게 자고 과로한다면 이미 방아쇠에 손가락이 걸려 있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린 자가 체크에서 혹시 일 단계 이상에 해당되셨나요? 혈압약을 드신다든지 당뇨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있다든지 흡연 과로 수면 부족이 겹쳐 있다면 이미 방아쇠에 손이 걸린 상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질문은 자연스럽게 이런 거죠. 나는 지금 뇌혈관이 막히기 전인지 이미 위험한 상태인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 바로 이때 필요한 게 뇌 검사지요. 그런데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엠알아이 찍으셔야 합니다. 엠알에이 찍으셔야 합니다. 이름도 비슷해서 둘이 뭐가 다른가? 하나만 찍으면 안 되나? 헷갈리실 겁니다. 쉽게 말씀드릴게요. 엠알아이는 뇌 사진입니다. 뇌살 조직을 찍어서 혹이 있는지 손상 흔적이 있는지 보여줍니다. 엠알에이는 뇌혈관 지도입니다. 핏줄만 따로 찍어서 어디가 좁아졌는지 풍선처럼 부풀어 올랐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집으로 비유하면 엠알아이는 거실방 가구가 다 나오는 집 사진이고 엠알에이는 수도관이나 전기 배선만 딱 보여주는 배관도입니다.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육십 대 여성 환자분이 남편이 뇌경색으로 쓰러지는 걸 보고 무서워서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엠알아이만 찍었을 땐 뇌가 멀쩡했어요. 그런데 엠알에이를 찍으니 작은 동맥류가 숨어 있던 게 발견됐습니다. 반대로 젊은 환자는 엠알에이에서는 혈관이 깨끗했는데 엠알아이에서 작은 종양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즉, 둘 중 하나만 찍으면 반쪽짜리 검사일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건강검진에서 엠알아이 찍었으니 괜찮습니다 라는 말을 들으신 분들 대부분 혈관을 보는 엠알에이는 안 찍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뇌는 절반만 본 셈이에요. 여러분, 자가 체크에서 위험 요인이 보였다면 이제는 말로만 체크할 게 아니라 실제 사진과 지도로 확인해야 합니다. 엠알아이와 MRA, 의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하면 두 검사를 함께 권할 수 있습니다. 비로소 뇌와 혈관을 모두 안전하게 살펴볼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검사에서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나오면 정말 다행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은 아닙니다. 사실 뇌와 혈관 건강은 검사 결과보다 매일의 생활 습관에 훨씬 더 크게 좌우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뇌를 지키는 생활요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병원에서 엠알아이, 엠알에이까지 다 찍고 별다른 이상이 없다고 하면 정말 다행이죠. 하지만 그게 끝은 아닙니다. 사실 뇌와 혈관은 검사 결과보다 매일의 습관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뇌를 지키는 생활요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위험요인 관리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질환은 혈관을 서서히 녹슬게 만듭니다. 수도관에 녹이 끼면 물줄기가 약해지듯 혈관도 조금씩 좁아지다 결국 막히는 거죠. 약을 먹어야 한다면 미루지 말고 제때 챙기셔야 합니다. 약은 평생 부담이 아니라 혈관이 막히지 않도록 하는 안전벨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유산소 운동입니다. 하루 삼십 분만 걸어도 충분합니다. 숨이 살짝 차오를 때 뇌로 가는 혈류가 늘어나고 신경세포가 활발히 움직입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꾸준한 걷기는 기억력과 집중력을 되살리는 데 효과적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걷기야말로 최고의 뇌 영양제라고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 숙면입니다. 잠을 잘 때 뇌는 청소부를 가동합니다. 글림프 시스템이라고 해서 낮 동안 쌓인 노폐물과 독소를 씻어내는 거죠. 그런데 수면이 부족하면 이 쓰레기가 뇌에 쌓여 치매 위험까지 높입니다. 자기 전엔 휴대폰 멀리 두고 방은 어둡게 일정한 시간에 눕는 것만으로도 뇌가 훨씬 상쾌해집니다. 여기에 작은 보너스 팁을 드리자면 음식도 도움이 됩니다. 매일 레몬 한 조각, 석류 주스 한 잔, 그리고 참기름 대신 생들기름을 쓰는 것만으로도 혈관 속 기름때와 염증을 줄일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언젠가 해야지가 아니라 오늘부터 한 걸음 시작하는 겁니다. 담배를 끊고 저녁에 삼십 분 걸으시고 밤엔 휴대폰 내려놓고 주무세요. 그 작은 습관이 내 뇌를 지키고 내 가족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검사도 받고 운동도 하고 수면 습관도 바꿨습니다. 그런데도 뇌졸중 위험이 줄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매일 먹는 음식 때문입니다. 하루 세 끼가 잘못돼 있으면 그 어떤 노력도 반쪽짜리일 수밖에 없습니다. 칠십 대 남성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운동도 열심히 하고 약도 잘 챙겨 드셨어요. 그런데도 뇌혈관이 점점 좁아졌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알고 보니 하루 세 끼마다 소금이 가득 들어간 찌개와 젓갈을 빼놓지 않고 드셨던 겁니다. 짠 음식을 줄이지 않으니 혈압은 계속 높아지고 혈관은 손상을 받아온 거죠. 또 다른 환자분은 육십 대 여성분이셨는데 늘 건강식이라고 생각하면서 나물을 참기름에 묻혀 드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쓰신 기름이 문제였어요. 참기름은 볶는 과정에서 백팔십 도 이상의 고열을 견디면서 만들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생기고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키죠. 향은 좋지만 뇌혈관에는 녹을 슬게 하는 기름이었던 겁니다. 그럼 뭘로 바꿔야 할까요? 바로 생들기름입니다. 열을 가하지 않고 짜낸 기름이라 오메가쓰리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혈관 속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를 맑게 합니다. 같은 들깨지만 참기름과는 완전히 반대인 효과죠. 먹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소주잔 반잔 정도의 생들기름에 소금 아주 살짝 넣고 오이나 당근 같은 채소를 찍어 드셔보세요. 또 두부 요리를 할 때 참기름 대신 생들기름을 뿌리면 고소하면서도 혈관에는 훨씬 이롭습니다. 이 환자분도 기름을 바꾼 후에 혈압과 혈관 염증 수치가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염분 줄이기입니다. 한국인의 평균 소금 섭취량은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두 배가 넘습니다. 김치, 찌개, 라면, 젓갈 이런 음식이 문제죠. 실제로 나는 특별히 짠 걸 안 먹는데요 하시는 분들도 김치 한 접시, 찌개 국물 몇 숟가락으로 이미 하루 권장량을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칠십 대 남성 환자분도 결국 식습관을 바꾸고 국물은 절반만 드시면서 혈압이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참기름 대신 생들기름을 꺼내는 것, 국물은 반만 드시는 것, 그 사소한 변화가 뇌졸중을 막고 내 뇌혈관을 십 년 더 젊게 만드는 첫걸음이 됩니다. 뇌졸중에서 가장 무서운 건 증상이 나타난 순간부터 시계가 똑딱똑딱 소리를 내며 뇌세포가 죽어간다는 겁니다. 일 분이 지날 때마다 이백만 개 가까운 뇌세포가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이 시간을 골든타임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럼 왜 이렇게 서두르라고 하는 걸까요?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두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육십 대 남성분이셨습니다. 저녁 식사 중 갑자기 말이 꼬이고 팔에 힘이 빠졌습니다. 가족들이 바로 이상하다고 느껴서 확인법을 해봤습니다. 웃어보라고 했더니 입술이 한쪽만 올라갔고 팔을 들어보라 했더니 한쪽 팔이 자꾸 내려왔습니다. 큰일 났다 싶어 바로 일일구를 불렀고 병원 도착까지 일 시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피를 녹이는 주사를 맞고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습니다. 반대로 두 번째 환자분은 비슷한 증상이 있었지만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밤을 넘겼습니다. 아침에 발견됐을 때는 이미 반신이 마비돼 있었고 결국 걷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똑같은 신호였지만 대응이 달라서 인생이 바뀌어 버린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확인법을 알고 있느냐, 그리고 바로 행동하느냐가 생사를 가른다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도 가족과 함께 일 분만 시간을 내서 따라 해보세요. 첫 번째, 거울을 보거나 가족에게 웃어보라고 하세요. 입꼬리가 한쪽만 올라가나요? 두 번째, 두 팔을 앞으로 뻗어보세요. 한쪽 팔이 자꾸 내려오나요? 세 번째, 저는 지금 잘 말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을 말해보세요. 발음이 꼬이거나 말이 어색한가요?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이상하면 조금 쉬면 낫겠지가 아니라 바로 위급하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가족의 생명을 지키는 최소한의 응급훈련입니다. 한 오십 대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퇴근 후 거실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던 그날 아내가 물었죠. 여보, 오늘 회사에서 어땠어? 그런데 대답이 이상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은 있는데 입에서 엉뚱한 단어가 나오는 겁니다. 어, 그 텔레비전 집에. 아내는 순간 피곤해서 그러나 보다 하고 웃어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컵을 잡으려다 손에서 놓쳐버리는 걸 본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그 작은 차이가 생사를 가른 신호였던 겁니다. 아내는 곧장 일일구에 신고했습니다. 병원 도착까지 사십 분. 다행히 뇌혈관 시술을 받을 수 있었고 지금은 직장에도 복귀해 정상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반대로 또 다른 환자는 달랐습니다. 육십 대 여성분이었는데 저녁 준비를 하던 중 갑자기 시야가 흐려지고 손에 힘이 빠졌습니다. 가족들은 요즘 피곤해서 그렇겠지, 좀 쉬면 괜찮아질 거야 하고 그냥 넘겼습니다. 다음날 아침 그분은 다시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단 몇 시간의 차이가 평생을 바꿔버린 겁니다. 이 두 이야기는 똑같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뇌졸중은 거창한 전조를 주지 않습니다. 티비 보다가, 밥 준비하다가, 대화 나누던 그 순간에 찾아옵니다. 결국 중요한 건 가족이 그 변화를 눈치채고 바로 행동했느냐입니다. 웃어보기, 팔 들어보기, 말해보기. 이 단순한 확인이 누군가의 평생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가족이 갑자기 말이 꼬이거나 손에 힘이 빠지는 걸 본다면 괜찮겠지라는 말 대신 즉시 일일구. 그 결정이 평생 후회할 일을 막는 단 하나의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두 가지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두통만으로도 응급인가요? 정답은 대부분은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겪는 만성 두통, 편두통, 긴장성 두통은 대부분 뇌졸중과 무관합니다. 그런데 단 하나, 반드시 의심해야 하는 두통이 있습니다. 바로 벼락두통이에요. 환자분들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망치로 맞은 것 같았다. 머릿속에서 폭탄이 터진 것 같았다. 이 두통은 평생 처음 겪는 극심한 두통으로 언제 어디서 시작됐는지 정확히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 의자에서 일어나는 순간 갑자기 뒤통수가 깨질 듯이 아팠다. 이런 경우죠. 이게 바로 뇌혈관 파열 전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아프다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갑자기 극심하게 처음 겪는 두통이냐, 그리고 다른 신경학적 증상 말이 꼬이거나 팔 힘이 빠짐 등이 함께 오느냐가 중요합니다. 이런 경우라면 바로 응급입니다. 두 번째 질문, 집에 있는 약 먹고 버텨도 되나요? 많은 분들이 혈압약을 추가로 먹거나 우황청심환 같은 민간요법에 의지하시는데요. 절대 금물입니다. 왜냐하면 뇌졸중은 팔다리나 혈관이 문제가 아니라 뇌세포가 죽어가는 상황입니다. 손을 따는다고 침을 먹인다고 주무른다고 살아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기도로 들어가 흡인성 폐렴 같은 합병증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간단합니다. 일일구가 먼저입니다. 서울 기준 일일구 도착 시간은 평균 오 분대, 내 차로 병원 고르며 시간 허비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안전합니다. 뇌졸중은 무섭지만 동시에 잔인할 만큼 차이가 분명한 병입니다. 같은 신호가 왔을 때 놓치면 평생 후회, 고 잡으면 평생을 지켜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사례들을 다시 떠올려 보겠습니다. 대학병원까지 갔지만 편두통일 수 있다는 말만 듣고 돌아갔다가 결국 밤에 뇌혈관이 터져 뇌사에 빠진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반대로 방문을 긁으면서까지 가족에게 알렸고 덕분에 일일구를 타고 골든타임 안에 도착해 목숨을 건진 환자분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저녁 식사 중에 손에 힘이 빠지고 시야가 흐려졌지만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밤을 넘겼다가 아침에 반신마비로 발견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똑같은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신호를 알고 즉시 대응했느냐, 그냥 넘겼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겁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뇌졸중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두통이나 어지럼증처럼 흔한 증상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얼굴이 삐뚤어지거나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말이 어눌해지거나 평생 처음 겪는 번개 같은 두통이 온다면 그건 단순히 피곤해서 오는 증상이 아닙니다. 뇌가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권위 있는 전문가들이 공통으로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이때는 약도 민간요법도 기다림도 답이 아니다. 오직 일일구 응급실로 가는 것만이 살 길이다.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이 평생을 휠체어에 의지할지 아니면 다시 걸어 나올지는 그 순간의 판단 하나에 달려 있습니다. 놓치면 평생 후회합니다. 하지만 알면 그리고 움직이면 평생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가족들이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한 번만 웃어볼까요?
팔 한번 들어보실래요? 하던 그 장면을 잊지 못합니다. 그 삼십 초가 한 분의 평생을 지켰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신 여러분은 이미 스스로와 가족을 지키는 가장 든든한 안전망을 만든 분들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은 쉽지 않은 내용을 끝까지 듣고 실제 행동으로 옮길 준비가 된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많아질수록 우리 사회는 더 안전해집니다.